삼십만 원 초반대에서 지금 삼십팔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요.
어, 외국인이 엄청 사더라고요, 갑자기.
지금 반등을 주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들어 올리는 종목들을 보시면 이차전지, 그죠? 오히려 싸게 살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다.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생각할 땐 지금 팔 타이밍은 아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싸게 팔 필요는 없다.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최근에 그 이차 전지 주식들이 좀 급등을 하면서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전기차 캐즘 이슈에 화재 이슈, 부진한 실적 등 영향으로 계속해서 바닥권이었는데 딱히 호재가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튀어오른 이유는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음, 지난달에도 아마 그 말씀 드렸을 것 같아요. 원래 일 분기 컨퍼런스 콜 할 때 이 분기까지는 별 볼 일 없는데 하반기는 실적 괜찮아질 것 같아. 공이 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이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공이 다 하반기도 별로 볼 거 없다.
아, 네네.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실적은 안 좋아진다고 하는데 주가는 빠지다가 지금 바닥에서 꽤 많이 올라왔어요. 음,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가 삼십만 원 초반대에서 지금 삼십팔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요.
어, 외국인이 엄청 사더라고요, 갑자기.
근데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러티브 그 장세 가능성에 대한 거를 지난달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실적 안 되는 거 다 알아요. 그리고 지금 뭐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지만 이보다 더 안 좋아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기업들이 사실 에이엠피씨 제거하면은 뭐 엔솔도 적자고 다 힘들어지는 구-, 힘든 구간은 맞거든요. 근데 어, 아, 힘들어 죽겠네, 이거 하면 안 되겠네가 아니라 이, 이 와중에 우리나라 그 대표적인 이차전지 셀이든 양극재 업체들한테 오파들이 들어오는 게 있고 실제로 그걸 수주하는 게 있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LG에너지솔루션이 그 르노로부터 cell-to-back 방식으로 엘에프피 배터리 오조 원어치를 수주를 했습니다. 근데 이걸 수주했다고 해서 당장에 매출로 찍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매출 찍히려면 몇 년 있어야 될 거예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딱 봐야 되는 게 엘에프피 배터리 쪽이 항상 보면 중국이 앞서 있네 이런 얘기들 많았었고, 우리는 아직 그쪽으로 되네 안 되네 많았었는데 cell-to-back 방식으로 수주를 했다는 거는 르노에서 기술적인 검증을 하고 준 걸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시장에 대해서 우리나라 업체들도 이제 준비해가지고 가면은 붙을만 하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저기 노스볼트가 수율 문제 때문에 지금 배터리 공급에 있어서 애를 먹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엠더블유가 노스볼트하고 계약했던 걸 에스디아이 쪽으로 돌렸거든요. 심지어 노스볼트의 주요 주주가 폭스바겐이 있는데 아마 구 퍼센트인가 아마 지분 갖고 있을 건데 걔네들조차도 지금 전면 재검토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아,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유럽에 지금 배터리 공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일단 유럽의 배터리 회사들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삼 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중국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배터리하고 전기차에 대해서 중국산에 대해서 지금 관세를 지금 매기기 시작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 중국 업체들이 지금 배터리를 싸게 수출하는 게 지금 막히는 상황이면 유럽에서도 유럽 내에서 생산해서 자체 소화하기를 원하는 구조라고 한다면은 유럽 내 배터리 공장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것이고, 사용을 해야 되는데 보니까 유럽의 그 유력한 배터리 회사들은 수율이 안 나와요. 노스볼트가 수율이 안 나오면 나머지는 사실 크게 볼 게 없는 그림이거든요. 근데 중국 업체들을 보니까 들어와 있는 애들이 없어요. 그래서 중국이 지금 튀르키예 쪽으로 뭐 공장을 짓네 하면서 씨에이티엘도 막 이제 나오고 하는데, 배터리가 공장을 짓는다고 바로 생산해서 파는 게 아니잖아요. 공장을 짓기 전에 먼저 영업을 통해 가지고 자동차 업체하고 배터리 스펙에 대해서 조율을 해서 신제품, 신제품 출시하는 시점에 맞춰서 배터리 스펙이 결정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스펙이 결정이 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공장이 정상적으로 돌아가 가지고 수율을 맞춰야 되거든요. 에스케이온이 한 이 년 정도 수율 못 맞춰 가지고 애를 먹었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중국 업체들이 당장 짓는다 하더라도 그 유럽의 주요 자동차 업체들하고 신제품에 대해서 스펙과 이런 걸 조율하는 시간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수율을 또 맞추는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런 시간적인 텀을 감안해서 놓고 보면 우리나라 업체들은 북미밖에는 시장이 없다라고들 많이 생각했는데 유럽 시장에서 유럽 애들이 스스로 못하고 있고 중국 배터리 회사들은 아직 들어와 있지도 못한 상황이면 우리한테 기회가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 이런 부분들이 또 하나의 어떤 가능성을 보여준 게 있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에스에스 관련해 가지고 수주가 계속 이어졌죠. 엘지에너지솔루션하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북미 쪽에서. 근데 북미 쪽 같은 경우도 지금 중국이 지금 생산하고 있는 배터리 외에는 실제로 대안이 없기 때문에 엘에프피 위주로 많이 하니까 아, 중국 쪽을 많이 썼었는데 엘지엔솔이 지금 수주한 거는 엘에프피 배터리입니다. 이에스에스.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생산을 지금 하려고 그 북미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북미 쪽의 배터리는 어차피 중국산은 배제가 이십칠 년부터는 완전 배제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러면 그 시장은 한국, 유럽, 일본 업체들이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배터리 삼 사, 우리나라 삼 사가 가장 적극적으로 지금 미국에 진출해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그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파이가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크다라는 거죠. 당장에는 숫자에는 안 잡혀요, 이런 것들. 다 이십칠 년 뭐 이런 건데. 근데 어, 힘들어 죽겠는데 하는데 저쪽에서 왜 저기까지만 가면 물이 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목마른 사람들.
네.
그걸 보여준 거니까 아, 여기가 어쩌면은 진짜 바닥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을 하는 거죠. 실적도 안 좋고. 그래서 내러티브에 대해서 이런 어, 지금은 어려운 구간이지만은 이 어려운 구간을 통과하면 저쪽에 오아시스가 있다 라는 약간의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이 주가 바닥을 좀 확인시켜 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작년 말 연초 들어오면서 기관들 다 갖다 팔았습니다.
아.
외국인들도 계속 팔아냈다가 올해 들어와서 사기 시작했거든요.
네네.
그게 이제 공매도 상환도 있지만은 어, 한편으로 말씀을 드리면 철저하게 그 시장이 빈집이라는 거죠. 그 최근에 지금 주가가 어, 급등했다가 조정받고 보면은 크게 못 올라가니까 어, 가격적으로 부담스러운 많이 올라 있는 송배전 관련된 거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음식료 다 빠지잖아요.
음. 네네.
근데 바닥에서 지금 갑자기 고개 파닥파닥 들기 시작하는 것들이 뭐 지금 그렇다고 그 폭이 뭐 백 퍼센트 이렇게는 안 되지만 뭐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들어 올리는 종목들을 보시면 네이버도 지금 최근에 바닥에서 좀 올라왔죠.
오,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차전지, 그죠?
음.
그리고 시장에서 철저하게 소외가 됐었던 회사들 중심으로 바닥 잡고 고개 돌리는 모습, 순환매 차원에서도 순서상으로도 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그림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는 이차전지는 이, 이러한 내러티브에 의해 가지고 바닥을 잡아가는 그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단 이게 그 바닥에서 본격 상승이 아니기 때문에 일정 구간 이상, 저는 그래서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뭐나 뭐나 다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면 음, 비중이 너무 많은 분들은 조금 줄여보시는 것도 괜찮다. 오히려 싸게 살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올 하반기는 그래서 이차전지가 지금부터 본격 상승입니다라기보다는 바닥을 잡고 바닥에서 조금씩 고개를 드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전기차 화재 이슈에 이어서 뭐 중국산 배터리 화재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음. 미국에선 테슬라 전기 트럭 화재도 나왔는데 이 전기차 화재 이게 약간 이차 전지 주식들에 미치는 영향, 펀더멘탈에 미치는 영향 무엇일까요?
음, 전기차 화재 있잖아요. 뭐 테슬라도 나고 뭐 다 나긴 했는데 미국에서 테슬라 주가 그날 하루 빠졌었습니다.
네.
정부 조사 들어간다고.
아, 네네.
그리고 그 다음날 또 급등했었어요.
어.
오늘 새벽에 빠진 거는 캐나다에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서 관세 백 퍼센트 부과한다니까 테슬라 중국에서 만든 게 못 들어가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빠지긴 했지만, 어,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우리는 사실 주거 형태가 아파트라든지 이런 집합 건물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화재 한번 나고 특히나 이제 청라 같은 경우는 뭐 스프링클러 작동 문제도 있었고 해가지고 그게 한 방에 터지니까 그 단지 내에 그쪽 그 단지 내에 있는 자동차들이 죄다 타버렸잖아요. 굉장히 크게 터진 거죠. 그게 이제 자동차만 탄 게 아니라 더 심해질 수도 있었, 있었다라는 공포감이 작용을 한 건데, 미국에서는 그럼 이걸 크게 이슈로 다루느냐?
관심 없습니다. 실제로 잘 몰라요.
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미국은 보통 주거 형태가 우리처럼 주-, 집합단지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포비아를 갖다가 많이 느끼고 있는 거지만, 어, 외국에서는 그것 때문에 전기차 쪽이 전체적으로 위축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전기차는 물론 중국이야 뭐 당국에서 강제로 막 늘리니까 거기다 지원도 좀 해주고 하니까 뭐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뭐 이렇게 되고 있지만은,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지금, 어, 속도는 좀 둔해지기는 했지만 그 방향으로 가는 건 맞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지금 전기차가, 어, 성장이 정체가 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처럼 이쪽 시장, 글로벌 마켓을 가지고 얘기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또 이제 최근에 그 전기차 화재 사건을 검색해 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뭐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뭐 이브이식스도 충남에서 한번 불나고, 근데 지금 사실 그 뭐 내연기관차하고 뭐 불나고 이 화재 빈도라든지 이런 거 뭐 그 전에 제가 다른 채널에서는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그걸 떠나가지고, 어 사실 그 전기차 화재뿐만 아니라 달리는 차에서 불 나는 걸로 따지면은 내연기관차들은 제가 지난주에 검색했을 때만 해도 고속도로 달리다가 어, 불난 것도 있었고 꽤 많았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어느 한 군데 하나의 문제는 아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기회로 해가지고 현대기아가 지금 어, 자체적으로 비엠에스 관련된 것들을 굉장히 알리고 있고 내가 어떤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다라는 거를 다 공개를 하면서 오히려 마케팅을 좀 강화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오히려 말들은 많고 노이즈는 있긴 하지만은 이게 우리나라 업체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배터리 실명제 도입 관련해 가지고 이유가 이십육 년부터 하거든요. 우리나라도 지금 일단 국민의힘 의원 한 분이 이제 그 발의를 지금 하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좀 진행이 되면은 오히려 이제 우리나라 배터리에 장착되는 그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의 신뢰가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땐 전기차 쪽에서 배터리의 중요성이 그만큼 부각이 되면서 우리한테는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그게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비엠에스 특허가 세계 일 위라고 지금 일단 얘기를 하고 있고, 어, 특허 하나가 중국 다섯 개사 합산보다 더 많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마켓을 놓고 얘기를 했을 때도 국내 삼 사가 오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한중일 주로 삼 사가 지금 이쪽 비엠에스 쪽으로 특허 많으니까 그쪽 관련해서도 절반 이상은 우리나라 업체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어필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오히려 이럴 때가 이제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마냥 부정적으로만 볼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뭐 엘지 엔솔이라든지 뭐 에코프로 비엠 등 주요 이차전지 기업에 좀 물려있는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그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생각할 땐 지금 팔 타이밍은 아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러티브에 의해서 장이 받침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하반기에, 하반기에 지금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 거래소 이전 얘기를 공언을 했었잖아요. 근데 시장에서는 지금 잠잠해졌잖아요. 근데 이거 아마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동채 회장이 어쨌든 경영 일선에 이제 복귀를 할 거 아닙니까? 하게 되면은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에 대한 그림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어저껜가 보면은 포스코홀딩스 자회사 하나가 매각이 됐어요. 매각이 아니라 그냥 부채 떠안고 넘겨준 거죠. 그 오씨아이 쪽으로. 어, 이게 구조조정이 시작이 된 거거든요, 사실은. 어, 오히려 이제 안 좋을 때 버릴 거 버리고 이렇게 추려 나가는 어떤 그런 그림들이 나오게 되면 몸을 좀 가볍게 해놓으면은 장이 좋아질 때 좀 주가는 반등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수가 어, 전반적으로 이차전지가 어느 정도 좀 차, 차 올라오면, 지금 제 개인적으로 욕심인데, 욕심인데 지금 이건 욕심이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LG엔솔 같은 경우 지금 삼십만 원에서 삼십팔만 원 선까지 올라왔잖아요. LG엔솔이 지금 반등을 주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대형주에서 지금 보시면 아까 뭐 엘에프피 배터리 수주부터 시작해서 이에스에스 막 나왔었기 때문에.
네네.
<clears throat> 그러면 이 회사 주가가 저는 그냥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 어, 봐가지고 비중을 조금 조절할 필요도 있다. 그리고 조절하신 거 가지고 그 뭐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라면은 포트를 좀 분산할 것 같고, 이차전지를 다시 보시겠다 그러면 그 자금을 좀 다시 한번 되돌릴 때 기회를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차전지 주식들이 이 분기 실적을 발표했잖아요.
네.
대부분 이제 부진한 실적을 발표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사실 과거에 발표된 그런 실적보다 앞으로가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가지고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있을까요?
실적을 가지고 아, 앞으로 이제 실적 추정을 하는 것들도 이제 전망이라든지 이런 게 하반기에 다 안 좋게 나왔어요.
음.
그래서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건 실적 가지고 기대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아, 네네.
적어도 올해까지는. 이제 내년에 대해서 뭐 캐파가 정상 가동되면서 매출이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그것도 최근에 지금 공장 가동률이나 이런 걸 보시면 어, 전기차의 성장 속도가 조금 둔화가 되니까 가동을 뒤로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 가봐야 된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크지 않을 것 같은데, 앞서 말씀드렸던 내러티브에 대한 효과는 생각보다 클 수 있다.
LG엔솔이 일단 엘에프피 배터리를 수주했잖아요. 그리고 또 이에스에스 배터리 역시 북미에서 지금 한화큐셀하고 또 한 군데 수주를 두 군데서 했는데 그 규모 있게 어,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 그러면 지금 올해 실적에는 반영이 안 되지만 그게 뭐 내년 지나가지고 내후년 이럴 때는 반영이 될 거라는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선반영되면서 주가를 좀 이제 하방에서 상방으로 방향을 잡아줄 가능성이 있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투자는 예정대로 집행을 하겠다. 재무적인 안정성, 현금 흐름을 감안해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어, 외국인들이 별로 안 사거든요, 지금. 그런데 주가는 거, 그것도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어요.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왔는데, 저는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어, 실, 에이엠피씨 효과가 별로 없는 회사인데도 어, 분기 이천억 이상 흑자가 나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기본 베이스, 그러니까 안전마진이라고 하죠. 그런 걸 갖추고 있는 회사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어, 여기에 추가적인 어떤 수주라든지 이런 게 붙으면 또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보셔야 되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리튬 가격이 가장 큰 변수죠. 어, 자사주 소각도 그 이비 발행한 거 그 빼놓고 나머지는 삼 년에 걸쳐 소각하겠다고 이제 발표를 했고, 아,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리튬 가격이 가장 문제고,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 공장 가동과 관련해 가지고 원래 예상보다는 조금 뒤로 밀리는 느낌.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눈에 보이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 그런 것들이 좀 눈에 보였을 때 주가의 어떤 반등폭도 좀 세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회사들, 그리고 이제 하반기 내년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광물 가격도 어, 중국에서 형성되는 광물 가격하고 이 북미에서 형성되는 광물 가격이 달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중국산을 계속 배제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서 조금 숨쉬는 어떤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어차피 포스코홀딩스는 현재로 봤을 때는 중요한 건 리튬 가격이기 때문에 음, 뭐 앨버말 주가라든지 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시면서 반등의 폭이나 이런 것들을 어, 저울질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포스코홀딩스는 기본적으로 배당이 나오는 회사고, 그 다음에 이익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안전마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방 리스크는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싸게 팔 필요는 없다.
아,
그리고 어, 올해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보다는 계속 내러티브를 기대하시고 지켜보셔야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단기적으로 호재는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방 리스크는 제한적이고 대신에 이제 약간 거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유럽 그런 배터리사들이 지금 사실상 죽을 쓰고 있으니까 한국 쪽으로 이제 몰릴 가능성이 높은 거고 차차 좋아지는 그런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겠네요.
네. 큰 그림 자체는 어, 유럽의 배터리 회사들이 수율을 못 맞춘다. 근데 그게 회사들이가 아니라 노스볼트로 나왔는데, 문제는 노스볼트가 유럽에서 제일 잘 만드는 회사.
거기가 안 되면 다 안 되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은 어, 유럽에서는 유럽연합 입장은 명확하거든요.
자기네 바운더리 내에서 배터리 생산해라.
음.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중국산 애들도, 중국 업체들도 지금 유럽 내로 들어가려고 뭐 튀르키예로 가네 뭐네 얘기가 나오지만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가게 될 경우에는 튀르키예에서 생산을 하는데 중국 정부가 보조금을 줄 수 있겠어요? 아니면은 광물을 싸게 해가지고 해줄 수가 있겠어요?
아. 음.
나와서 하면은 똑같은 조건으로 부딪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공장 가동이 되고 있고 수율이 잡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한테 기회가 더 나올 수 있다. 그런 기대감을 가질 수 있으면 우리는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그 중국산 배터리에 대해서 관세 부과 이런 얘기들 없을 때만 해도 아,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건 북미밖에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어, 막상 열어보니까 유럽 쪽이 유럽 배터리 업체들이 저런 상황이고 중국도 어차피 북, 저 유럽에 들어와서 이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라면 우리는 이미 수율 다 잡아놓고 공장 가동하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한테 기회가 올 수도 있다. 오히려 기회가 더 크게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음.
그런 기회를 이제 그게 또 내러티브로 붙게 되니까 실적이 개선이 만약에 된다 그러면 개선 효과가 북미만 기대했던 것보다는 더 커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내러티브가 하반기에도 계속적으로 돼주면 더 좋을 것 같죠. 저도 이제 그렇게 되길 바라는 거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주가는 생각했던 것보다 강할 수 있을 것 같아요.